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이크블루입니다. 오늘은 어머니께서 정말 <laughs> 10,000원을 주셨어요. 추석이라도 더 보태주셨나봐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오늘 문구점에서 푸짐하게 사왔습니다. 그래서 푸짐하게 사서 1,000원, 2,000원, 3,000원, 4,000원, 4,400원이 남았네요. 이것도 또 쓰겠죠? 저 왜 이러죠? 콜라를 마시면서 시작하도록 합시다. 펩시 주나? 일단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아모스 물풀 두 개, 아모스 물풀을 샀어요, 하나. 몇백 원이죠? 하여튼 제일 싼 걸로 샀고요. 그리고 착풀. 요거 1,000원짜리 크다랗고 양도 많아서 화질이 왜 이러지? 하나 샀습니다. 이거 꼭 사보세요. 그 1,200원짜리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저 생각에는. 이 두 개 샀고요. 그 다음에 젤리 괴물. 이거 입으로 부족하고 뭐 약간 하여튼 색깔 되게 엄청 핑크? 약간 다홍다홍한 색깔 나네요. 어떻게 나는 거야 이거? 깨! 깨! 됐다. 오 대박 색깔. 화질이 왜 이러죠? 됐다. 색깔 완전 예쁘요. 오 냄새 진짜 좋다. 오 투명도도 짠해요. 이거 색깔이 되게 괜찮네. 색깔이 마음에 듭니다. 뭐 이렇게 핑크색은 안 좋아하지만 파란 색깔 있으면 꼭 사야 되겠네요. 담아줄게요. 이것도 어우 잠시만. 방귀 소리가 나와도록 할게요. 끝. 다음에 액괴입니다. 칼라 액체 몬스터인데 이거 500원? 아 맞다. 이것도 500원이에요. 500원일 거예요. 이거랑 비슷한 건 이거랑 똑같네요. 성질이. 옛날 때 샀었던 거 녹았지만. 아! 오 보라보라해. 근데 이 액괴는 빨리빨리 쓰시는 게 좋아요. 갈수록 냄새가 극혐이 되거든요. 오 색깔! 오 색깔 대박! 오 여긴 좀 오! 완전 곤약 젤리 맛 만진 느낌이에요. 여긴 색깔이 조금 엄청 진하게 나오네. 연한데. 오 대박. 와 진짜 좋다. 이거랑 느낌이 차원이 다른데요? 뭐지? 어떻게 너무 좋은데?
아! 어떻게 하죠? 너무 좋아요. 이 정도는 그만하도록 하죠. 이걸로 액괴 만들어야 되겠구만. 넣어줄게요. 이거 500원이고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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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너무 굿굿합니다. 빨리빨리 쓰셔야 되고요. 안 그러면 냄새가 지독합니다. 와우, 그리고 저 이거 처음 사봐요. 이거 옛날 때부터 있었던 건데 그때는 돈이 별로 없어서 안 샀거든요. 옛날 때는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laughs> 안 샀는데 오, 이번에 샀네요. 이거 마블링 있는 거란가? 하여튼 이거 제몬인가 액괴인가는 모르겠네요. 과일같이 생겼어요. 과일. 이거 안 뜯어져. 내 손톱이 작아서 그런 거야. 못 뜯어지긴 하지만. 뭐 이렇게 꼼꼼히 붙이셨다. 그냥 확 뜯을까? 안 뜯어진다. 오, 됐다. 확 뜯었다. 여러분, 테이프 뜯기 귀찮을 때는 아빠한테 와서 떼달라 하던가 아니면 직접 가위질로 떼셔야 돼요. 야! 야! 오, 대박! 아니, 젤리네. 향기는, 오, 되게 오렌지 향 났네요. 귤향? 오, 마블링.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지? 오, 됐다. 마블링. 왜 이렇게 화질이 이상해지지 계속. 저 손톱이 너무 짧다고요? 원래 짧아요. 마블링 너무 예쁘다. 이것도 500원일 거예요. 큰 거는 1,000원? 이렇게 할 겁니다. 마블링 너무나도 예쁜 젤 받고요. Good! 그리고 마지막 이거예요. 이거는 젤리 사탄 괴물이라고. <laughs> 근데 색깔이 너무 예뻐서 샀어요. 오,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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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광빛 나는 노란색 투명투명한 거. 향기는 저 그렇게 좋아하는 냄새 나지만 향기롭네요. 야, 야. 화질아, 이쪽으로 와라, 이쪽으로 와라. 됐다. 느낌 완전 좋아요.
이것도 이제 그만 소개하도록 하죠. 500원이에요. 자, 그럼 이걸로 액괴, 잠시만. 아, 맞다. 이거 두 개를 소개 안 할 뻔했군. 이거는 제가 이번에 처음 산 진주 슬라임 만들 때 쓸 진주 알이거든요. 색깔이 많아가지고 하나 사봤어요. 1,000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이거 치즈레몬이에요. 저는 색깔 있는 치즈, 소리가. 색깔 있는 치즈레몬 저는 별로 안 좋아해서 투명 치즈레몬으로 사봤습니다. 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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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대박! 오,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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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해. 이거 그냥 치즈레몬 너무 느낌이 좋아요. 사랑사랑하는. 아, 너무 좋아. 이 바풍 전 엄청나게 크게 되셨네요. 여기서는 카메라 거치대가 앞을 가로막고 있어서 못하겠네요. 너무 좋네요. 이걸로 액괴 만들게요. 야! 오늘은 액괴 소개를 해봤어요. 처음으로, 아, 액괴 소개란다. 이거 물풀, 그리고 젤리 괴물, 하이, 액체 괴물, 치즈 젤리 몬스터, 그리고 진주알 어디 갔뇨? 여기 있다. 진주알까지 이렇게 사봤습니다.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는 액괴 영상 만들고 갈게요. 안녕.